안녕하세요. 닥터진진의 치매 이야기 이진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매를 간호하실 때 환자분들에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주의하지 않으면 나중에 결과가 커질 수 있는 것들 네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낙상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 낙상은 말 그대로 어디서 떨어져서 다치시는 겁니다. 노인분들이 어디서 떨어질 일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노인분들은 뼈가 약하시기 때문에 엉덩방아를 찧는다든지 침대에서 떨어질 때에도 골절이 일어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리고 특히 치매 중에서 루이소체 치매에서는 잠꼬대가 굉장히 심해지십니다. 심하게 잠꼬대를 하시다가 떨어지셔서 침대 아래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있으신데, 이럴 때 골절이 나타나는 경우가 간혹 있으세요. 그러니까 침대 주변 바닥에 쿠션을 깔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적어도 골절이 나타나실 수 있는 거를 어디가 좀 멍들고 마는 정도로 끝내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엉덩방아를 찧으셨을 때 다치지 않으실 수 있는 쿠션이 안에 들어있는 속옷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속옷들을 한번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흔히 나타나는 골절 중에서 제일 위험한 것은 고관절 골절인데요. 아, 고관절 골절이 나타났을 때에는 보통 일 년 내에 이십 퍼센트의 환자분들이 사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상에 대해서 많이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영양실조인데요. 아, 요즘 같은 시대에 영양실조가 어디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아, 실제로는 치매에 걸리신 어르신들은 호르몬 분비도 약간 문제가 생기고 신경계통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식욕을 잃어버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평상시보다 식욕이 많이 떨어지고 식욕이 없는 상태니까 안 드시려고 하고, 혼자 계신 경우에는 더더구나 이제 식사를 잘 안 챙겨 드시고, 그러다 보면 영양실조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양실조가 오게 되면 그것이 바로 뇌에 타격을 입히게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치매가 심해지셨다고 할 때 여쭤보면 그 당시에 체중이 많이 빠졌다고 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평상시에 입맛이 없다고 하실 때에는 식사 대신 드실 수 있는 대용식이나 영양식을 꼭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체중이 갑자기 몇 킬로씩 빠지지는 않게 관리를 해주셔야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주의하셔야 될 것은 수면장애인데요. 의외로 수면장애를 가볍게 넘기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리고 요즘은 수면장애가 나타나면 오히려 핸드폰 들고 뭐를 보신다든지 아니면 딴 일을 하신다든지 티비를 보신다든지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수면장애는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치매에 많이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아, 치매에서 문제가 되는 베타아밀로이드나 타우단백질 이런 노폐물들은 밤에 잠을 자는 동안 배출이 돼야 되거든요. 만약에 잠을 깊이 들지 못하신다면 이것들이 배출되는 시간을 놓치게 됩니다. 아, 결국 노폐물들이 계속 뇌에 쌓이는 결과를 가져오고, 아, 이 노폐물들이 더 치매를 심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수면장애가 나타나시는 경우에는 어, 필요하다면 잠깐씩 수면제를 사용해서라도 수면장애를 치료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로 문제가 되는 건 흡인성 폐렴인데요. 우리가 흔히 사레 걸렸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흡인성 폐렴의 시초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음식을 삼켰을 때 이것이 식도로 넘어가지 않고 기도로 넘어가는 경우에 사레가 걸리게 되는데요. 사레 걸리는 이유는 기도로 넘어간 음식을 토해내기 위해서 기침을 하는 겁니다. 기침을 해서 어떻게든 음식물을 토해내려고 하는 것이 이제 사레 들렸다, 사레 걸렸다라고 하는 현상인데요. 아, 치매에 걸리신 어르신들은 반사작용이 약해지기 때문에 음식이 기도로 넘어가도 사레에 걸리지 않고 그대로 그냥 아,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꽤 많이 있으세요. 특히나 액체로 된 음식들이 더 문제를 많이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아, 흡인성 폐렴이 나타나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아, 치매 환자의 가장 큰 사망 원인이 흡인성 폐렴이거든요. 어, 흡인성 폐렴이 나타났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평소보다 식사 시간이 늘어나는지, 식사 후에 목에 뭐가 걸렸다는 말씀을 하시는지, 그리고 컥컥대는 경우가 있으신지를 잘 살펴봐 주셔야 되고요. 이런 식의 문제가 발견된다고 하면 빨리 연하장애 테스트를 하셔서 연하장애가 있다고 나타나신다면 물을 드시거나 액체로 된 음식을 드실 때 점도 조절제를 이용해서 흡인성 폐렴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치매를 간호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네 가지. 첫 번째로 낙상, 두 번째로 영양실조, 세 번째로 수면장애, 네 번째로 흡인성 폐렴. 어떻게 생각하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 상황에 따라서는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간호하시면서 항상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 다음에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